수학구조대 수방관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 일자 시험이죠. 고삼 기하 이십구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해를 돕고자 제가 어 먼저 그림을 확대해 놨거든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서 형광펜 따라가면서 문제를 어떻게 아이디어를 추출할까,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번 문제 읽어가겠습니다. 초점이 하나 있고 이 초점으로 한 두 쌍곡선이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 A제곱 B제곱을 보게 되면은 두 개가 똑같네요. 초점을 공유한다는 얘기죠. 실제로 그림을 봐도 초점이 하나고 같은 초점을 갖는 쌍곡선이 두 개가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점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쌍곡선 식에서 보면은 일 플러스 이십사 또는 사 플러스 이십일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더하니까 얼마가 나오냐면 이십오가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십오가 나오니까 이십오가 되니까 알 수 있는 사실은 F가 오 콤마 영과 그죠? F-는 마오 콤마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림으로 가서 바로 오 콤마 영과 그죠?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을 적어놔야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처음에 두, 한 줄 읽고 나서 두 줄 읽고 나서 초점을 표시해 둘 수 있다. 그런데 그림을 보니까 딱 보니까 눈에 들어오는 게 어디예요, 여러분들? 어, 일 사분, 이 사분에 있는 P에 대해서 씨원과 만나는 점이 있고 씨투가 만나는 점을 Q라고 하는데 어, F랑 연결을 지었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초점을 연결한 두 점 P가 딱 눈에 들어오고요. 여기서 딱 연결이 돼 있다는 건 쌍곡선 정의 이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 이쪽 방향과 이쪽 방향으로 쌍곡선의 정의를 이용하겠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쌍곡선을 보게 되면은 거리의 차가 이에이니까 어, 거리의 차라는 건 피에프에서 긴 거에서 짧은 거 뺀 게 거리의 차인데 A가 일이니까 이로 일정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이게 씨원에서 힌트가 될 거고, 그 다음 C, Q란 점은 여긴데 뭔가 거리의 차가 일정하다는 거니까 요 길이랑 그림을 보세요. 이 길이, 이 길이의 차가 이에이로 일정해야 되는데 여기서 A제곱이 A제곱이 사니까 A가 이가 나오죠. 그러니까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쌍곡선에서는 뭘 알 수 있냐면은 거리의 차라함은 큐에프에서 큐에프 다시 뺀 거. 그러니까 큐에프에서 큐에프 다시를 뺀 게 이에이로 일정이 되니까 사로 일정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그림을 좀 이해를 돕고자 지금 힌트를 적어놓으면 첫 번째 쌍곡선 P랑 연관이 되어 있는데 여기다 색깔로 써놓겠습니다. 피에프에서 그죠? 피에프 다시를 뺀 게 얼마냐면 이로 일정하다는 사실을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거리의 차가. 그 다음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했듯이 Q라는 점은 어, 큐에프에서 큐에프에서 뭔가 큐에프 다시를 빼면은 사로 일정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으니까 이 쌍곡선을 써먹어야겠다. 이 두, 두 쌍곡선의 정의를 이용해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리딩을 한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가서 세 길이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이때 기울기를 구하시오가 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은 여러분들 아래 걸 보시면 되고, 여기다가 아 지금까지 이제 저, 저 힌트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이 등차 수열이라는 팩트를 이용해서 그림에서 어떻게 힌트를 뽑아갈 것인가를 이제 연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 등차 수열하면 여러분들 딱 두 가지가 떠오를 수가 있어요. 등차 중항이 떠오를 수가 있고 또는 공차를 구할 수가 있어요. 맞죠? 등차 중항을 구하거나 공차 D를 구하거나. 근데 여기서 어, 여러분들 여기서 첫 번째 일 번, 여기 두 번째 걸 이 번, 세 번째 걸 세 번째 항이란 삼이라 쓰면은 삼 번에서 뭔가 이 번을 뺄 때 소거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등차 중항식의 접근이라기보다는 뭔가 두 번, 세 번째와 두 번째의 차이가 소거가 되니까 삼에서 D를 빼면 공차죠. 공차라는 거는 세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뺀 게 되는데 이 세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뺀다는 건 뭐냐면은 어, 여기서 빼는 거죠. 이 피에프에서 빼는 거네요. 뭘 빼요? 피에프 더하기 피에프 다시를 빼주면은 피에프가 하나가 소거가 되니까 피에프 빼기 피에프 다시가 돼버려요. 맞죠? 여기 길을 빼면 하나가 소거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 어디서 나왔어요? 여러분들 어디서 나왔다? 여기 정의에 의해서, 요 정의에서 요게 여기서 써먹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가 되냐면은 공차가 이가 된다는 팩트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첫 번째, 첫 번째는 공차가 이가 된다는 팩트를 알 수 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 공차가 이가 된다는 팩트를 이용을 했고, 두 번째로 가서 여기서도 또 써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어, 이번에는 또 공차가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은 공차가 이 번에서 일 번을 뺀 걸로 가야 되는데 이 번이라면 이 피에프 다시고 거기서 뭘 빼야 되냐면은 피큐 더하기 큐에프를 빼야 되는 걸로 알 수 있습니다. 맞죠? 지금 이 번, 두 번째 항에서 첫 번째 항을 뺀 거예요. 그런데 어, 여러분들 이제 그림을 따라가 봐야 되는데 이 피에프 다시라 함은 P부터 F 다시까지 연결한 그래프, 여기 쌍곡선 그림을 가서 따라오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피큐를 그림을 따라가게 되면은 피큐는 여기에 여기, 여기가 됩니다. 맞죠? 그 다음 큐에프는 어디냐면 여기를 이용해야 되는데 어, 앞에 거랑 맨 뒤에 거 피에프 다시와 큐에프, 피에프 다시와 얘네 둘은 얘네 둘은 뭔가 어, 쌍곡선의 정의와 연결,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은데 가운데 피큐는 뭔가 이 길이는 정의랑은 조금 관련 있지만 직접적인 연관이 없죠. 그래서 이 길이를 쪼개야 됩니다. 어떻게 쪼개냐면 이 길이에서 아래 길이 뺀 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피큐의 길이는 피에프 다시 빼기 큐에프 다시를 뺄 수 있어요. 맞죠? 그래서 이 길이를 빼주는 걸로 이해하는 게 나을 겁니다. 정의를 뭐냐면 쌍곡선의 핵심은 정의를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 길이를 빼, 이제 표현을 하는 게 중요한 거고, 이 길이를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이 피에프 다시 빼기 뭘 빼냐면은 피큐 마이너스 큐에프에서 이 길이에다 대입을 할 겁니다. 뭘 대입할 거냐면은 이 피에프 다시에서 뺄 건데 여기서 뭘 져주면은 긴 거 피에프 다시에서 요게 핵심입니다. 피에프 다시에서 뭘 뺀다? 큐에프 다시를 빼는 걸로 이해할 수 있고 거기다 큐에프를 마지막씩 뺀 걸로 이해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 피에프 다시에서 그죠? 피에프 다시 한 개 빼고 그 다음에 더하기 큐에프 다시 마이너스 큐에프가 될 거고, 맞죠? 이렇게 요런 식으로 될 거고, 여기서 하나가 소거가 되니까 피에프 다시에서 피에프 다시에서 뭐란다? 한 개가 지워졌고, 그 다음에 뭐가 남는다? 큐에프 다시 마이너스 큐에프가 나오는 거고, 그게 공차니까 이가 돼야 된다는 사실 알 수 있죠. 왜냐면 이게 공차니까, 이 공차니까 이가 돼야 되는 거죠. 공차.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형광펜을 칠해 놓겠습니다. 핵심 부분은 이거를 이걸 바꾼 게 핵심, 핵심 될 거고, 이 아랫부분은 어디서 보던 거냐면 빨간색 표시했던 여기 큐에프에서 큐에프 다시 이 거리의 차가 일정했다가 사로 일정하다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럼 이건 반대로 된 거니까 부호가 마이너스 사를 대입할 수 있어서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은 요게 핵심이에요. 이 문제 풀 때 아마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에프 다시 마이너스 뭐가 된다? 사가 되는 거죠. 반대로 됐으니까 그게 이가 되는 거고, 이 팩트에서 알 수 있는, 요 팩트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은 어, 피에프 다시가 길이가 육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기-, 그림에서 여기가 육이 된다는 사실은 형광펜으로 따라오게 되면은 이게 육이란 소리는 일로 가게 되면 여 전체 길이가 육이 된다는 소리가 됩니다. 육. 이 길이가 육이 된다는 소리예요. 육. 맞죠? 이 길이가 육이 됩니다. 육. 그 다음에 거리의 차가 일정하니까 따라오세요. 여기가 육이면은 여기는 팔이 됩니다. 왜? 거리의 차가, 거리의 차 때문이에요. 거리의 차가 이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팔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아래쪽 길이는 얼마냐면 요게 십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어디서 보던 거 아니에요? 육, 팔, 십 하면 못 떠오르세요, 여러분들? 피타고라스의 숫자잖아요. 그래서 여기 육, 팔, 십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필기해 두시고 영-, 영상을 멈추고 잘 따라오시고 마지막 정리만 하면 됩니다. 마지막 정리는 뭐냐면 이 길이, 이 길이가 얼마다? 이 길이가 얼마다? 육이었다. 이 길이가 얼마다? 육이었다. 검정색으로 표시해볼까요? 여기 이 길이가 육이었다. 그 다음에 어디냐면은 형광펜 따라오세요. 여 길이가 얼마냐면은 형광펜, 형광펜. 여기는 이 길이가 얼마다? 이 길이가 지금 팔이 된다. 팔이 된다. 그죠? 팔이 된다. 팔. 이 길이. 요 길이가 팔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 다음 밑에가 아까 초점이 오 콤마 영이랑 마 오 콤마 영이었으니까 밑변의 길이. 아하, 밑변의 길이가 얼마다? 밑변이, 밑변이 얼마다? 여기가 십이 된다. 그럼 여기는 알 수 있는 사실이 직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그림을 따라오면 끝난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렸을 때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십이니까 뭘 알 수 있다? 넓이가 같다는 식으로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육 곱하기 팔이 십 곱하기 h, 높이랑 똑같다는 식으로 잡으면 되겠죠. h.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어, 사십팔이 십 에이치니까 나누면 얼마, 얼마입니까? 육, 팔 하면은 십분의 사십팔이 h가 된다는 거니까 오분의 이십사인가요?
오분의 이십사가 됩니다. 오분의 이십사인 것 같은데요. 오분의 이십사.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어, 이 길이를 구할 필요가 없다는 걸 얘기를 해주고 싶네요. 잘 생각해보니까 이 삼각형의 닮음이잖아요. 닮음. 왜냐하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닮음이니까 이 삼각형, 여기서 이제 핵심 아이디어는, 아, 여기서 길이를 다 구하지 말고 기, 길이 구하라는 얘기 안 했잖아요. 기울기 구하라 했으니까 이 삼각형을 뉘어놓으면은 여기가 직각이 되니까, 아, 여기 삼각형이 닮음이니까 육 대 팔 대 뭐야, 십 대 육 대 팔이구나. B만 알면 됩니다. 삼각형 탄젠트는 B만 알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십 대 육 대 팔이 되니까 기울기는 뭐냐면 탄젠트잖아요. 이렇게 육분의 팔이 돼서 육분의 팔이 돼서 B만 알면 되니까 밑변분의 높이 삼분의 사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게 M이, M이 지금 삼분의 사가 되니까 문제의 정답은 육십 엠을 구하라 했죠? 육십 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육십 곱하기 삼분의 사가 되니까 약분해서 팔십이 정답이, 팔십이 정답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어, 어떤 복잡한 아이디어를 적용했다기보다는 정, 그 쌍곡선의 정석적인 어, 정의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고, 이 등차 수열을 섞어서 냈는데 거리의 차가 일정하다는 거를 두 번 이용해서 했었던 것과 마지막으로 이거를 그림으로 가서 길이의 성분을 쪼개는 부분, 이게 아마 핵심 아이디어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따라오면서 여러분들 아이디어를 얻어갔으면 좋겠고, 요런 식의 접근을 하게 되면은 문제풀이가 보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상 따라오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문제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